안녕하세요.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건요, 요거트 과일 사라다. 옛날에 많이 해먹었죠, 사라다. 마요네즈 넣고. 근데 저는 마요네즈 대신에 그냥 요거트만 넣고 해먹을 거예요. 재료는 사과, 귤, 오이, 감, 파프리카 쬐끔, 삶은 고구마 조금, 그리고 요거트. 드디어 샀습니다. <laughs> 그릭 요거트로. 아이고, 막 튄다. 아이고. 이렇게 꾸덕꾸덕해요. 와. 벌써부터 막 침이 고여. 마요네즈 넣고 하면 맛있죠. 근데 칼로리가 더 높아지니까 그나마 칼로리 부담 없이 먹으려면 요거트가 더 낫죠. 몸에도 좋고. 와, 확실히 그릭 요거트 넣으니까 꾸덕꾸덕 해갖고 좋다. 와. 깔맞춤 하려고 모자 써봤어요. <laughs> 사과 3분의 1쪽, 귤 조그만 거 2개, 오이 3분의 1쪽, 고구마 쬐끄만 거 하나, 파프리카 아주 아주 쬐끔, 양이 그래요. 오이 3분의 1개. 근데도 이렇게 많아 보이죠? 많아요, 많기는. 먹다가 배부르면 또 남길게요. 다 안 먹고. 와, 확실히 요거트가 꾸덕꾸덕하니까 너무 좋다. 완성됐습니다.
안 보이겠구나, 이 접시가 또. 사라다는 이렇게 뭐야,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해먹는 게 맛있잖아요. 아주 잘게 써는 거보다. 안 떨어진대. <laughs> 헤어지기 싫대 나랑. 자, 우선 좀 남겨보고. 완성됐습니다. 과일 사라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사라다 같아요. 마요네즈 좀 넣고 버무린 것처럼. 맛있다.
감. 달다. 저 원래 막 이렇게 리본 달리고 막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아마 이거 한 두 번 입고 촬영했나? 이거 원피스인데? 이런 스타일 잘 안 입는데 또 꺼내갖고 입어봤어요. 난리 났어. 원래 옛날에 사라다 그러면 햄, 맛살, 오이, 사과, 배도 넣었던 거 우리 엄마는? 당근도 넣고, 땅콩. 맞다. 땅콩도 넣어줬다. 건포도. 그래갖고 마요네즈에다가 막 이렇게 버무려줬는데 맛있었어, 옛날에. 술안주로도 많이 먹었잖아, 옛날에 호프집 가면 사라다 있어갖고. 지금도 있나? 모르겠네. 옛날에 엄마가 해주면 햄만 건져 먹었어. 햄이랑 맛살이랑 건포도. 오이는 절대 안 먹었어.
너무 안 보인다. 그쵸? 음식이. 나만 클로즈업 돼가지고. 저 좀 안 나와도 되죠? <laughs> 목소리는 나오니까. 달다. 고구마 너무 맛있다. 집에 있는 과일이랑 야채 중에서 좋아하는 거 넣어가지고 요구르트 버무려서 먹으면 되니까 간편하고 맛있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이거 요거트 너무 꾸덕꾸덕해서 진짜 좋다. 자주 사 먹어야 되겠어. 맛있는데요, 요거트가? 그릭이라고 해놓고도 약간 묽은 게 있는데 이건 진짜 꾸덕꾸덕한데? 옛날에는 그 손 이러고 있으면 아줌마들 지나가다가 진짜 이쁘다고 막 잡아보고 갔었는데 이제는 이쁘다는 소리 못 듣네. <laughs> 응, 맏며느리 손이라고 막 포동포동 해갖고. 제가 30살 때까지는 엄마랑 산에 가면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줌마들이 고등학생으로 봤어요. 머리를 이로 하나로 이렇게 묶고 가면은 고등학생인 줄 알더라고, 그때까지는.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늙어갖고 이제 할머니를 안 보면 다행이지. 응, 난리 났어.
엄마가 며칠 내로 파마하자고 머리. 앞머리도 좀 잘라갖고 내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미용실 안 가고 머리 해주시는 분 아줌마가 집으로 오셔갖고 엄마랑 저희 식구들 다 해준다고. 아줌마 불러갖고 엄마가 또 머리 하자고. 그 아줌마 10년 넘었나? 그 아줌마한테 머리 한 지가? 10년은 아니고 한 8년 정도 된 것 같다. 그전에는 머리하러 저희 성남까지 갔어요. 미용실. 저기 신림사거리에서 미용실 하던 언니가 성남으로 시집 가갖고 미용실 차렸거든. 거기까지 찾아갔어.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갈아타고 그러면서. 거기 갔다 오면 하루 완전히 이제 다 보내는 거야. 갔다 오면 머리하고 오면 아침에 갔다가 저녁 늦게 도착해. 집에 오면. 그래도 그 언니 머리가 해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이뻐갖고, 성남까지 갔어. 힘들어도. 그리고 이제 그 언니가 애기 낳고 안 하니까 미용실을 접었거든요. 그 언니 집에까지 또 갔어. <laughs> 이번에는 전철 타고 버스 타고 마을버스 타고, 그러고 갔어. 집에까지. 그러다가 이제 언니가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래, 못한다고 이제 머리 안 한다 그래갖고 이제 아줌마 알게 돼갖고 지금 아줌마한테 이제 한 7, 8년 된 것 같아. 머리 한 지가. 그 언니한테 머리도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머리 이쁘게 잘하거든요. 솜씨 좋아갖고 유명했는데 너무 약해 언니가 몸이. 그래갖고 간뒀어요. 지금 오시는 아줌마도 잘하시고 머리. 저희 식구들은 뭐든지 한번 단골하면 끝까지 단골. 갈비집도 한 군데 가서 맛있으면 그 집 문 닫을 때까지 계속 가. 맛있다. 자꾸 뭐가 나.
간단하게 먹는다고 먹는데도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네. 어떡해. 맛있다. 여러분도 해서 드세요. 진짜 좋네. 부담 안 되고 살 많이 먹으면 살찌지. 그래도 살찔 염려 좀 덜고 요거트 먹으니까 또 장 활동 원활하게 돼서 좋고. 잘 먹고 갑니다. 안녕.